드디어 아이폰 16이 나왔습니다. 아이폰 16을 제가 지인들이나 좀 가까운 고객님들하고 많이 얘기를 해보니까 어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냐면 아이폰 16을 살까요? 아니면 프로를 살까요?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애플도 폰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폰 16이 팔리길 원할까요? 16 프로가 팔리길 원할까요? 비싼 아이폰 16 프로가 팔리길 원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숨기는 사실들이 있는데 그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입니다. 아이폰 16과 아이폰 16 프로 이번에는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아이폰 15 프로를 사서 이번 아이폰 16에는 건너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건너뛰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주변에서 많이들 물어보시니까 제가 아이폰 15 프로 살 때보다 더 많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알아본 사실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CPU입니다. AP라고 하죠. 프로세서. 사람으로 따지면 머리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머리 부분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16 일반형에서는 A18이라는 <laughs> 프로세서고 아이폰 16 프로에서는 A18 프로입니다. 이름이 다르죠. 프로 차이가 있는데 과연 어떤 차이냐? 제가 알아보니까 어떤 차이가 있냐면 GPU 차이입니다. 즉 CPU 성능은 똑같아요. AI 성능이랑 멀티태스킹에서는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여러 프로그램을 키거나 우리가 이제 왜 이렇게 느려, 버벅거려 라고 느끼는 그 감정은 멀티태스킹 능력에서 오거든요. 그 부분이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와이파이입니다. 와이파이 7으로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와이파이 잡을 때 둘 다 빠르게 잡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맥세이프 충전입니다. 25W 맥세이프 충전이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 둘 다 지원 가능해졌습니다. 30분 만에 50%까지 충전이 가능하고요. 이게 얼마나 빨라진 거냐면 우리가 유선으로 충전하는 속도와 똑같아진 겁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이게 모든 유선 충전기가 다 빠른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댑터가 30W 이상인 무선 충전일 때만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30W짜리 충전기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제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 이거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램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애플에서 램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게 얼마나 큰 소식이냐면 삼성 같은 경우에는 램을 퍼줘요. 8기가는 예전부터 나왔고요. 지금은 12기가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애플은 램을 아끼기로 진짜 유명한 회사죠. 원래는 6기가였어요. 작년에도 6기가고 올해도 6기가 예상을 했으나 일반 모델, 프로 모델 둘 다 8기가로 출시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원래 6기가나 이렇게 나눠서 냈어야 된 부분이에요. 근데 이유가 뭔지 알아보니까 애플 인텔리전스 때문이라고 합니다. 애플 인텔리전스가 램도 많이 먹고 CPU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모델들이 지금 CPU와 램에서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카메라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카메라 성능도 마찬가지기는 하지만 이런 세세한 성능 말고도 아이폰에 있어서 가장 문제점이 됐던 게 고스트 현상이었어요. 어두운 환경에서 가로등이나 뭐 태양, 달 이런 걸 볼 때 빛의 렌즈가 반사되는 현상이었는데 이 고스트 현상이 많이 개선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AR 코팅이 둘 다 적용됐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일반 모델에는 퓨전 코팅이라고 되어 있고 프로 모델에는 그런 말 없이 코팅으로만 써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상으로는 일반 모델에서는 광각 렌즈만 코팅이 되고 일반 렌즈는 코팅이 되지 않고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프로 모델에서는 사진에서 JPEG XL 포맷이 지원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면 고용량의 사진을 되게 효율적으로 저장해주는 포맷인데 이게 일반 모델에는 안 보인다고 하니까 일반 모델을 구매하실 때는 용량을 조금 신경 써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배터리 성능입니다. 배터리 성능이 둘 다 좋아졌어요. 이게 CPU나 램이 올라가면 어쩔 수 없이 배터리 성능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프로 맥스랑 프로는 전작에 대비해서 4시간이 늘어났고 일반은 2시간, 플러스 모델은 1시간 이렇게 늘어났다고 해요. 오래 쓰고 싶다고 하면 프로맥스가 정답이기는 하죠. 왜냐면 용량 자체가 엄청 크게 나오니까요. 그런데 아이폰 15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이폰 15 프로 맥스가 제일 성능이 좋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성능을 보였습니다. 뭐 물론 개선이 될 거지만 아이폰 16 때도 프로 맥스가 무조건 좋지는 않을 거다. 분명히 이런 용량에 대한 것들은 실사용 후기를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경험상 아이폰의 배터리 때문에 문제가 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는데요. 이런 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그 약간 저렴한 보조 배터리를 쓰고 있다는 거. 배터리가 문제여서 그런 분들의 사용 습관을 보면 좀 싸구려라고 좀 그렇고 좀 이름이 없는 보조 배터리 회사 거를 쓰고 있거나 아니면 좀 이름이 없는 충전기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 배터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게 이런 충전기와 보조 배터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가 좀 좋은 제품이 아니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배터리가 원하는 전력을 계속 일정하게 줘야 되는데 전력을 일정하게 못 맞춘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근데 꼭 옛날에 그런 매장에서도 일을 했었었죠. 충전기나 이런 것들에 돈을 아끼시는 사장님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희도 정말 정품 드리고 싶은데 정품을 드리기는 어렵고 정품에 준하는 중소기업이나 가능하면 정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 제가 일할 때 보면은 충전기나 이런 거 진짜 100원 200원 아끼려고 완전 싸구려를 나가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것들을 또 잘 모르시고 구매하셔가지고 고객님들한테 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 때 꼭 아이폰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받으셨더라도 좀 살펴보시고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는 좀 살펴보시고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프로 시리즈만 쓰던 저의 지인이 이번에는 아이폰 16을 구매한다라고 해서 자기가 알아본 게 맞냐라고 해서 제가 같이 알아봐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아이폰 16과 아이폰 16 프로를 고민하셨던 분들은 꽤 많이 도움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16과 아이폰 16 프로를 고민하셨던 분들은 진짜 도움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또 이것 외에도 여러 가지 궁금한 사항이 있다고 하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매장에 이 영상 보고 왔다, 그리고 나 구독자다 라고 구독자 이걸 보여주시면 저희가 인터넷 TV 하셨을 때만 나가는 자그마한 사은품이라도 하나라도 더 챙겨드릴 테니까요. 구독한 거 보여주시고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은품도 저희가 성지치고는 진짜 많이 드리거든요. 이미 만족하셨겠지만은 저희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챙겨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밑에 저희 렌탈성지 사이트를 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원하시는 제품을 찾으신 다음에 렌탈 신청하기 혹은 상담 문의하기를 남겨주시면 최저 원료금, 최고 지원금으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폰 16 그냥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입니다. 거의 차이가 없죠? 카메라 개수 차이와 화면 크기도 거의 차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